김호중 가수님의 음악은 바람이 실어오는 따스한 기억처럼 마음 한켠에 잔잔한 울림을 선사합니다. 그가 전하는 노래 속에는 지나간 시간들이 햇살에 물든 꽃길처럼 선명하게 피어나면서도 바람이 실어온 기억, 햇살에 물든 그리움은 단순한 노랫말을 넘어 우리 내면의 깊은 감정을 자극하는 영혼의 울림으로 다가옵니다. 그의 목소리는 자연의 소리와 맞닿아 있습니다. 바람에 흩날리는 나뭇잎처럼 유려하면서도 햇살 아래 반짝이는 잔물결처럼 맑고 부드럽습니다. 그런 녹아내리는 듯한 보컬은 우리 마음의 무거운 짐을 덜어내고 잠시 숨 돌릴 수 있는 쉼터를 만들어줍니다. 김호중 가수님의 노래를 듣다 보면 그 어떤 슬픔도 고독도 온전히 받아들이고 감싸주는 듯한 깊은 위안이 느껴져 자연스레 삶의 한숨과 희망이 교차하는 경험으로 초대되는 듯합니다. 특히 그의 음악이 위대한 이유는 단순한 아름다움을 넘어 진심 어린 이야기와 감정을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움이라는 감정은 누구에게나 있지만 김호중 가수님의 노래를 통해서만큼은 더욱 더 섬세하게, 더 깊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팬덤 아리스와 함께하는 김호중 가수님의 음악은 그 자체로 희망의 상징입니다. 언제나 한결같이 그를 기다리고 응원하는 아리스의 마음이 그 어느 때보다 굳건한 힘이 되어 김호중 가수님은 무대 위에서 빛나고 팬들은 서로에게 위로와 힘이 되는 끈끈한 사랑의 공동체를 이룹니다.